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스튜디오에 앉아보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뭘 만져야 될지도 모르겠고. 자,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저는 요즘 지금 보이는 말궁뎅이가 보이죠? 요즘 말 타러 다니느라 정신이 없어서 한 주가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르게 지나갔네요. 그러다 보니까 좀 원래 하루에 하나씩 게시물을 올리는 걸 제가 목표로 했는데 이번에는 엄청 많이 건너뛴 것 같아요. 내 스스로와 약속도 못 지켜서 내가 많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게시물 계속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난주, 벌써 지난주가 됐네요. 지난주에 우리 클럽 회원님들과 함께 자연에 나가서 자연과 함께 힐링을 하면서 말을 타고 온 그 영상을 가감없이 그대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과 대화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야, 옆에 네가 타고 들어가. 우선 먼저. 아, 어?
우리 클럽 대장님 성격이 보통이 아니십니다. <laughs> 카리스마, 요즘 애들 말로 쩐다고 그러죠. 아주 쩌는 분입니다. 이 녀석 만득이,
얘가 안 해봐서 그런가 보구나. 그러니까.
만득이가 오늘 또 무슨 <laughs> 시작부터 심상치 않죠?
오오오오.
아, 저 녀석 대단한 녀석입니다.
에이.
얘가 좀, 아, 이게 흔들지 말고 빨리 쫓아올라가.
이분 정말 말 잘 타십니다. 이따 보세요, 영상에서.
얘가 선두말하고.
벌써 포스부터가 다르죠? 말 잘 타십니다. 아주.
아,
이렇게 바깥 나들이 하는 걸 이제 승마에서는 전문용어로 외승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외승. 밖에서 승마를 한다는 아마 그런 얘기겠죠. 나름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야, 험나네. 자, 가요, 그냥.
이렇게 화창한 날 밖에 나가서 자연과 함께 하나 되는 거 정말 큰 기쁨이죠.
몰리가 이리로 물을 여기 오면은 몰리가 여기 물을 안 건너는 거야 저게. 하여튼 적혀냥 둘이서 이 씨발 양쪽에다 줄 매고 끌어가면 되겠다니까.
우리 대장님, 욕은 욕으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
안 들어가?
진짜로 욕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애정 표현이에요. 애정 표현. 그러니까 오해들 하지 마십시오. 워낙 거친 말들을 다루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저렇게 되는 것 같아요. 가끔씩 불쑥불쑥 이렇게 막 평소에 모르는 분들이 들으면 욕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멘트들이 나오는데 그냥 우리는 절대 욕으로 듣지 않습니다. 아주 정다운 대화로 듣고 있으니까요. 괜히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날 말이 7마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7마리.
아니야, 먼저 타.
지금 제일 앞에 있는 게 제 애마 해피입니다. 제일 앞은 아니고 두 번째군요. 저희 선배님이 오늘 먼저 기승을 하셨습니다. 이 말입니다. 제 말입니다.
잠깐, 잠깐. 잠깐 스톱. 찍어줄게.
야, 일단
어느 쪽으로 갈 거야?
경치 좋지 않습니까?
이쪽? 오른쪽으로 가려잖아, 오른쪽으로. 아, 이제 내가, <laughs> 맞다. 그쪽 오른쪽이지? 내가 반대로 됐어서.
여기서 제일
여기 보세요!
승마클럽에 나가면서 좋았던 게
사장님, 여기 보세요.
좋은 분들을 너무 많이 만났다는 거예요. 제가 오산으로 이사를 와서, 와, 만득이 보시죠?
오,
이 앞번 영상에서도 잠깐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말의 가장 큰 매력이 살아있는 생명이라는 거예요.
이야.
오토바이나 제가 즐겨 타는 바이크라든지 뭐 자동차 같은 거는 제가 조정한 대로 가지만 말은 살아있는 생명이기 때문에 본인이 하기 싫으면 안 합니다. 절대. 이럴 때 저 같은 초보자가 저런 말을 탔다고 한다면 정말 끔찍하죠. 지금 저기 타신 분은 영화에도 많이 출연하신 분입니다.
오, 얘 화났나 봐.
영화에서 말 타고 하는 그런 씬들 있잖아요. 그런데 많이 출연하셨던 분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일 뒤에 아이스박스 메고 오신 분도 영화에 잘 찾아보시면 많이 나옵니다. 제일 뒤에 오시는 분.
세다 있어요? 차에 있어.
한 바퀴 끌고 돌아봐.
안중사 빨리 뛰어갔다 와. 몸무게로 그냥.
거기 언제 갔다. 아니, 원장님. 가다 보면 진정되지 않아요? 전화해, 전화.
저런 노련한 사람도 마장 안에서는 얼마든지 제압을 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런데 마장 밖에서는 너무 넓기 때문에 어디로 튈지를 몰라서
만드가 말하고 좀 떨어졌잖아요.
예.
전문가일수록 오래
이놈이
쫓아가려고.
경험자일수록
말은 이제 서로 모이려고 같이 다니려고 그러는데.
더 조심을 한다고 그럽니다.
그럼 잘 태워갖고 생각을 해야지, 이 녀석이.
그러게요. 아무튼 이놈이 낯설어가지고.
힘들어 죽겠네.
그래요?
아니, 네가 탄 거야, 네가 탄 거야.
아, 이거요, 지금. 아.
이리 줘봐, 그거 지금.
지금 이 두 분이 영화에 많이 나왔던 분들이에요.
장갑 끼지?
마장마술이라든지 뭐 이런 거라고 그러나요? 전문용어로. 하여튼 말 타는 씬에 굉장히 많이 출연하신 분들입니다.
오늘의 히어로는 만득이네.
뒤에 가신 분이 만득이 아빠.
오늘 만득이 과연 얼만큼 잘 탈지가.
내가 오늘 잘 해줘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지금 처음 나와보신 거예요? 애 데리고?
이 영상에는 없는 것 같은데 만득이가 정말
안에서는 착하죠?
예, 안에서 착한데 나오질 않은 애가 막
그러니까. 아직 이런 데 익숙치가 않아.
위험한 행동을 한번 했는데 그게 아마 영상에는
걸어가지고 낯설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
담지를 못했을 것 같아요.
바깥에 조금만 나가도 이상하게 막 좋아하더라고.
워낙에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어가지고.
근데 오늘 이렇게 한번 해보면 이제,
그래서 이 승마가 처음에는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가 있는데 배우면 배울수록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우리 영상이 왜 이러나? 골프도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골프도 입문은 쉽지만 배우면 배울수록 어려워지는 게 골프라고 하던데 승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오오오오. 만득아.
아빠 있잖아, 아빠.
가능하면 고삐를 짧게 잡아.
여기 푹 빠져가지고.
막 미네 사람을 계속 옆으로.
영상 화질 조정을
네, 적응을 안 했어요. 말이 불안해서.
고품질을 하지 않았더니 좀 많이 좋지 않네요. 여러분 이해 바랍니다.
이런 거 강제로 타면 막 사람이 튀어버리는 거 아니야? 이럴 때는?
그걸 잘 조절을 해야지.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럴 경우도 있죠.
벌써 한 바퀴 돌았어?
내가 태워요, 국민 다.
아, 형님 타세요. 아니, 우선 형님 타봐. <laughs> 나 무서운데? 만득이 보고 나 지금. 아유.
참고로 제 말 이름은 세 번째 바뀌어서 이제 확실히 정해졌습니다. 처음에는 천군만마라고, 아니 알피라고 불렀죠. 처음에는 몸에 알피라고 각인이 돼 있어서 알피라고 부르다가 원래 또 다른 분들은 천군만마라고 불렀대요. 얘를. 그래서 천마 천마 하다가 저희 회사의 브랜드명이
얘는 아직도 진정이 안 된 거지.
예, 조금 됐어요. 조금 됐는데.
해피런이라서 해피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해서 이제 마장에 계신 분들은 다들 해피라고 불러줍니다. 제 애마 이름은 해피입니다. 확정된 이름입니다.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 보세요. 만득이.
에이.
<laughs> 이렇게 하다
어우, 야. 진정됐는데?
갑자기 들고 뛰면 얼마나 위험한 상황이 될지.
예, 형님.
여기 보면 원형처럼 생긴 데 있어.
형님이 더 타시지. 아, 일단 저리 가, 저리 공터 있대. 공터까지 가요.
제 선배님이 제 해피를 탔는데 먼저 자꾸 저보고 타보라고. <laughs> 저는 만득이를 보고 사실 쫄아서 지금 아직 말등에 올라보지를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마스코트 빨리 이제 인사하세요.
잘못 입었어, 옷을. 씨. 아, 더워.
난 벗었지롱.
오, 드디어.
예? 아니, 안 탈 거예요, 전.
여기 계신 분들이 저만 초보자이고 나머지들은 다 다른 분들은
많이 타세요.
그럼.
상당히 오래된 경력자들이십니다.
알았어요, 형님. 좀 한 바퀴 더 돌고 오세요.
안 돼, 안 돼. 지금 안 돼.
우리 해피 잘생겼죠?
형님, 한 바퀴 더 돌고 오세요. 형님 전화기 떨어뜨렸지? 여기 주워 놔서 내가 두 개 다. 그래. 아이고, <laughs> 형님 거 같았어, 다.
오늘 당첨. 아, 더워. 만득이다.
<laughs> 만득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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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생긴 거는 정말 장군감이죠.
김 나는 거. 목줄에 김 나는 것 봐.
일단 경력이 아주 풍부하신 분이 그래도 어느 정도 진정을 시켰네요.
자, 그대.
자, 드디어 <laughs> 선수 입장합니다.
내려고 했는데
<laughs>
다쳤지? 그림이
오, 오.
아직도 덜 진정이 됐구만. 지금 막 흥분됐네.
제 코 실룩실룩 하는 거 보이시죠? 화났다는 표정이랍니다, 저게.
마라.
워낙 말이 크기도 해요, 얘가.
만득이 저 순한 말이 여기 나와서 저렇게 될 줄이야.
어우, 저 뛰는 폼 봐봐. 완전히 여자 저 지그재그 가는 것 같아.
저렇게 한번 꼬라지 부리는 말은 전문가도 사실 굉장히 조심스럽다고 하네요. 자, 지금 이렇게 가는 걸 경속보라고 그러더라고. 우리 대장님, 야, 어디 몽골에서 말 타시는 분 같지 않습니까? <laughs> 사실 이분들이 신나게 뛰어야 되는데 저 같은 초보자가 끼어가지고 지금 구보보다는 경속보 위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나타나죠? 자, 두 번째입니다. 아, 이 정도면 사실 11차 치고는 잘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가장 뒤에서 이렇게 전문가분들이 받쳐주고 밀어주고 지켜봐주기 때문에 겁없이 할 수 있는 거죠. 사실 10일도 안 된 사람이 야외 나가서 이렇게 한다는 거는 사실은 실례라고 한답니다. 승마하시는 분들한테는.
오, 막 뛰어가네. 저 앞날 뛰면 이제 막 우리 알리도 뛸 텐데. 형님 잘 다녀오세요.
근데 그 몇 번 쟤는 그렇게 하다가 지승비를 안 맞으면은 아예 그냥 막.
힘이 빠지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내 탔을 때 안 가더라고. 얼마나 타보셨나? 떨어져야지 얼마나.
자, 여기 계신 분들 딱, 자, 다 쓰세요. 하나, 둘.
우리 갑장입니다.
자, 이렇게 줄 한번 쓰세요.
우리 63클럽을 만들었거든요.
사진 찍게. 줄 한번 쓰세요. 같이 딱 붙어.
다 안 나온대.
하나, 둘. 자.
포인트가 요건데 요거.
그래. 하나, 둘.
나가 녹화 중에.
자, 우리 기승자도 멋있게 딱 자세. 제일 멋있는 자세로.
자, 계속 돌아봐요. 한 바퀴. 내가 계속 찍을 테니까.
이 선수는 굉장히 젊은 친구가 정말 착해요. 나중에 저희 클럽에 오실 수 있으면 보시면 이 친구 때문에 우리 클럽이 유지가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듯 싶을 만큼 착한 친구입니다.
아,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 그러니까 이것만 누르면 돼요.
아니, 응.
제일 개만. 자, 저 한번
아금니 보여야 돼, 아금니. 아금니 안 보이면 다시 찍을 거야.
오늘 부산 간다며.
하나, 둘,
몇 시에 출발할 건데? 좀 이따가?
이해할까?
말온다, 말.
그 AS 들어온 거, 그 인클라인 모터.
안 찍어줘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 서울인데 그거 확인하고.
뒤에 따라가세요. 그 말 뒤에 따라가 버려. 그 말 뒤에. 같이 구보해요.
자, 우리 만득이 아빠가 드디어 만득이 등에 올랐네요.
야, 원장님 자세는 완전 카우보이인데? <laughs> 완전 카우보이인데? 우리는 말고 바짝 잡으라면서 원장님은.
만득이 아빠가 우리 시체말로 시끄러운 사건이 있었는데 그거는 카메라에 잡히질 않아서 여러분들에게 못 보여드리네요.
너무 달린다. 야.
그래도 옆에 전문가분들이 이렇게 노련한 분들이 많이 계셔서 빨리 제압을 해주셔서 큰 사고 없이 마무리되었던 게 천만 다행이었습니다.
앞말이 쏘면 무조건 쏴요, 뒷말은. 난 조금 뛰지 않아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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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멈춰.
지구력 워낙 많이 다닌답니다.
자, 영화 배우입니다.
우와, 뛴다, 바로 뛰네, 바로.
영화. 진짜 영화에 많이 출연하신 분이에요. 여러분 안 믿으실 것 같은데.
야, 원장님 말은 막 땀이 절절절 흘렀네. 얼마나 휘둘렀나.
<laughs> 저는 우리 대장님만 보면 항상 웃음이 납니다. 성격이 거의 저하고 99.99% 비슷한 분이라서.
오! 알피가 뛰고 싶어가지고 막 추월하려고 그래서, 야, 그거.
지금은 뛰고 싶어.
그러니까.
힘이 아직 남아서 그래.
어.
아, 딴 사람 타라고 그래.
<laughs> 얘도 순한 말이에요. 그, 순하다는 그 말이에요?
얘 본능 있는 놈이야.
어휴, 나 안 탈래, 그럼. 나는 본능적인 애들 싫어. 무서워.
아, 이름만 본능이야.
아. <laughs>
아, 영상 화질이 너무 왜 이러지?
민주적이야,
꼴등 100만 원 내놔야 돼.
좀 넓은 데면
아, 우리
뛰려고 난리야.
야.
야, 오.
저분 영화배우입니다.
<laughs> 해보고 싶어서?
이게 녹화 영상을 저장했다가 다시
뛰어봐요. 오, 야.
제가 잘못 저장을 했나 봐요. 고품질로 했어야 되는데 영상이 자꾸 깨지네요. 찍을 때는 굉장히 선명했는데. 해피, 야, 해피도 전문가 같으니까 저렇게 뜁니다.
야, <laughs> 우리 형님 지쳤어. 지쳤어, 지쳤어.
야, 야, 천년만년이 그만 타 내려.
아, 지나가는 해피가 아니라 사랑이었구나. 해피 지금 이제 들어오네요.
와, 땀 흘린 것 봐, 얘. 오, 너 땀, 오, 이 녀석 땀 흘린 것 봐.
우리 해피. 이야,
어휴, 고생했다, 이놈아.
저런 걸 비지땀이라고 그러죠. 비지땀.
얘들아, 다 땀을, 오. <laughs>
제가 배운 바로는 말이 기승자가 뛰라고 하면은 심장이 멎을 때까지 뛴다고 하더라고요.
고삐를 놔버려. 놔버리래. 그럴 때는.
자기 심장이 멎을 때까지 뛴답니다.
그대로 계세요, 형님.
한 포스 하죠. 자세만 보면 승마 한 20년 한 사람 같다고들 그럽니다.
배고픈가 봐.
근데 저희 해피는 어려서부터 저희 원장님이 조련을 시켜서 굉장히 착합니다. 사실 제가 잘 타는 게 아니고 말이 거의 90% 해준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희 클럽 대장님이 워낙에 애정을 많이 가지고 처음부터 돌봤던 얘고, 어려서는 굉장히 문제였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오늘 너무
훈련시키는데 엄청 고생하셨다고.
언제나 저렇게 타나? 오, 오, 오.
근데 지금 우리 마방에서 두 번째로 착한 아이라고 소문나 있습니다. 얘가.
예, 알죠. 우리 가보.
뭐 자세로만 보면 진짜 한 20년 말 탄 사람 같지 않습니까?
원래 나는 어디 가든 싫다. 얘는 그래도 걔보다 땀을 덜 흘렸네.
이 녀석이 요즘에 저를 만나고 나서 눈동자가 살아났다고 원장님이 자꾸 말씀을 하십니다. 그만큼 애정을 주고 쓰다듬어주고 이렇게 관리를 잘해주니까 털도 윤기가 다시
아, 멋있냐, 얼마나 멋있다, 저거.
그대로 잡아야지.
살아나고, 사람이든 짐승이든 가장 중요한 게 사랑인 것 같아요.
자연을.
사랑을 많이 해주면 금방 표가 납니다.
앞으로 두 바퀴 더. 한 바퀴만 더. 두 바퀴 더.
이제 단축 꼽아.
사진 찍어야 되니까 한 바퀴만 더.
제가 여기 나타났네요.
더.
그래,
경속보입니다, 이게.
머리야 살짝 보고 가.
신났다, 신났어.
자, 일부가 마무리 돼가는 것 같습니다. 자, 워낙 길어서 두 편으로 나눠서 찍었는데, 자, 다음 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